자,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가정폭력 예방교육 자료를 바탕으로 한 건데요. 어쩌면 좀 무겁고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모두가 꼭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주제입니다. 이 문구 참 강렬하죠? 오늘 이야기의 시작점이 바로 이 사랑이라는 이름의 상처입니다. 가정폭력이라는 게 얼마나 모순적이고 고통스러운지를 이 한 문장이 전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곳, 그러니까 우리 집이 전혀 안전하지 않은 공간이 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가정이라는 이름의 상처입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그 울타리가 대체 왜, 어떻게 무너지는 걸까요? 그리고 왜 그 상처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걸까요? 가정폭력을 흔히 조용한 상처라고들 해요. 왜냐하면 밖에서는 정말 알기가 어렵고 피해자 스스로도 목소리를 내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이죠. 뭐랄까요? 수치심이나 두려움, 아니면 집안일은 집안에서 해결해야지 하는 그런 사회적인 시선 때문에 입을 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침묵의 벽을 깨고 문제를 제대로 바라보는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침묵의 벽을 허무는 거 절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바로 우리 사회, 우리 모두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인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멍자국, 그 이상의 의미. 우리가 보통 폭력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신체적인 거요. 그런데 과연 그것뿐일까요? 사실 폭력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넓습니다. 가정폭력이라는 게 단순히 몸에 상처를 입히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패턴이라는 단어입니다. 어쩌다 한번 싸우는 게 아니라 상대를 통제하고 위협하면서 계속해서 정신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모든 행동, 이게 전부 폭력의 정의 안에 들어가는 거죠. 이 폭력의 얼굴 네 가지를 한번 볼까요? 몸을 위협하는 것 말고도 말 한마디로 사람의 자존감을 그냥 바닥까지 끌어내리는 언어적 공격이 있고요. 또 사랑이나 죄책감 같은 감정을 이용해서 상대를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는 정서적 억압, 그리고 돈을 무기처럼 써서 상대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경제적 통제도 있어요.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 네 가지가 막 교묘하게 섞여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조차도 어, 내가 지금 학대당하고 있는 건가? 하고 알아차리기 힘들게 만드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교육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혹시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있진 않았을까? 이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다른 시각으로 보게 만든 거죠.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었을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침묵도 행동이다. 폭력이 일어나는 곳에는 가해자랑 피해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주변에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거나 느끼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목격자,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일 수 있는 방관자. 이번 교육에서는 바로 이 사람들의 역할에 집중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상황을 보면 망설이게 되죠. 아, 내가 괜히 나섰다가 일이 더 커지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건 좀 다릅니다. 가만히 있는 것, 즉 침묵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결과를 낳는다는 거예요. 고통을 그냥 계속되게 내버려두는 결과 말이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무관심이 또 다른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것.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도 결국엔 하나의 선택이고 그 선택이 누군가의 고통을 더 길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로 가볼까요? 변화는 한마디 말에서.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알았어요. 그럼 우리 뭘 할 수 있을까요? 예방이라는 게 무슨 대단하고 거창한 게 아니라고 해요. 바로 우리 일상 속 아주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안전한 문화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3단계가 있어요. 첫째, 성찰. 내 말과 행동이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진 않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는 거예요. 둘째, 준비. 나를 위해서든 다른 사람을 위해서든 도움을 청할 곳을 미리 알아두는 거죠. 전문가나 기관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실천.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를 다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네요. 이해를 넘어 존중으로. 이 모든 노력의 최종 목표가 뭘까요? 단순히 폭력을 없애는 것? 아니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관계를 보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데 있습니다. 교육에 참여했던 분들이 가장 크게 깨달은 게 이거였다고 해요. 아, 이제야 알겠다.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내 작은 말 한마디도 누군가에겐 폭력이 될 수 있구나. 바로 이거예요. 난 괜찮으니까 해서 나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나? 이렇게 질문의 방향을 바꾸는 것. 이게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보여주는 말이 있습니다. 레오 퍼스카글리아의 말인데요. 사랑은 소유가 아닌 이해이며 지배가 아닌 존중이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바로 이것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그냥 생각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옮겨보라는 메시지 같아요. 오늘 여러분은 존중을 실천하기 위해 어떤 대화를 시작해보시겠어요?